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정말 까다로운 그러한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흑돌을 살려야 되는 그러한 문제인데요. 그냥 살릴 수는 절대 없고요. 여기 흑 두 점을 최대한 활용을 해서 살려야 된다는 점 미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이제 흑을 살려야 되는데 여러분들 어떠한 수가 떠오르시죠? 바로 지금처럼 이곳 나가는 수 아니겠습니까? 자, 이곳을 나가게 되면 백이 막아요. 흑이 역시 단수를 치겠죠? 여기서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수순이 바로 뭡니까? 지금처럼 두어서 고민 해결 이렇게 되실 텐데요. 사실 백에게는 여기서 어마무시한 수법이 하나 숨겨져 있죠. 바로 지금처럼 나가는 수가 있어요. 그러면 흑이 당연히 이곳을 뚫고 나오겠죠. 여기서 백은 가만히 이곳을 젖힙니다. 흑이 끊었을 때요. 백이 지금처럼 이렇게 젖혀가는 수가 좋아요. 흑은 먹어야 되겠죠. 이때 백이 이곳을 먹여치기를 하면 이곳을 때려내야 되는데 지금처럼 두게 되면 어떻습니까? 이것은 패가 돼요. 이것은 흑이 실패가 됩니다. 패 없이 살릴 수가 있거든요. 자, 그렇다고 다시 한번 이곳까지 나가는 수는 이것은 오히려 흑이 더 곤란에 빠지게 되는데요. 단수 칩니다. 먹어야 되죠? 단수 칩니다. 연결할 때 지금처럼 두게 되면 결국에 흑이 모두 잡혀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으로 나가는 수가 아주 쉬운 정답 아닐까라고 생각하셨을 텐데요. 이 수는 무조건 잡히는 그러한 악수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다시 한번 이곳에서 단수 치는 수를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 수요. 이건 역시 백이 이곳을 뻗는 순간 여길 연결하면 연결해서 여러분 제가 좀 전에 보여드린 그 수순이 있지 않습니까? 이 수순 똑같이 환원이 되기 때문에 역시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지금 이 장면에서 과연 흑의 정답 어디가 될까요? 정말 풀면 풀수록 그 정답이 찾기 어려운 그러한 수순이 되는데요. 이 장면에서의 정답 수순은요. 우선 이곳에서 단수 치는 수가 정답은 맞습니다. 백은 이 돌이 잡혔다가는 안 되기 때문에 일단 이곳을 무조건 연결을 해야 되거든요. 여기서 중요하죠. 여러분 여기서 흑이 잘 두면 패 없이 살 수가 있는데요. 이제 우선 여러분들이 떠오르는 수가 두 가지로 아마 압축이 되실 겁니다. 이곳 막는 수와 또는 이곳 이렇게 입구자 두는 수. 자, 둘 다 한번 해볼 텐데요. 자, 과연 정답이 있을까요? 자, 우선 이쪽으로 막는 수는 백이 지금처럼 두게 되면 흑이 살기 때문에 당연히 백은 이곳을 붙여가겠죠. 그러면 흑도 어쩔 수 없이 이곳으로 젖혀야 된다는 소리인데요. 그럼 끊어갑니다. 연결했다간 지금처럼 두게 되어 흑이 모두 잡히겠죠. 그래서 흑도 지금처럼 패를 만드는 것이 이 모양에서의 최선의 수순인데요. 이것은 패가 되었기 때문에 흑 입장에선 실패가 됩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이 여기서 지금처럼 돌려치는 수가 정답 아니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지금처럼 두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흑이 수가 없어요. 밀고 나가면 막혀서 끊으면 같이 끊겨서 이것은 흑이 모두 잡히게 되겠죠. 그래서 지금 이 장면에서 어쩔 수 없이 이곳 이렇게 한 칸 뛰는 수가 있긴 하지만 찌르는 순간 패가 되어 역시 이것은 실패가 되겠죠. 자, 여러분 점점 어려워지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이곳으로 막아가는 수는 역시 정답이 아닙니다. 자, 그럼 이제 여러분들 이제 슬슬 요 수가 이제 정답 아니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실 텐데요. 이 수는요, 백이 지금처럼 치중을 가요. 이곳이 끊기면 안 되기 때문에 뭐 찌르거나 지금처럼 연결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거 막히는 순간 잡히고요. 그렇다고 넘어가는 수는 끊겨서 잡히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진짜 이 모양 정답 없는 거 아닙니까? 라고 저한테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정답을 찾으셔야 돼요. 과연 어떠한 수가 있을까요? 여러분들 혹시 보이십니까? 이 수가? 자, 그럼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제가 지금 바로 알려드릴 텐데요. 지금처럼 차렷하는 수가 이 모양에서의 정답이 됩니다. 자, 이곳을 두게 되면 당연히 백은 이곳으로 밀고 들어오겠죠. 여기서 역시 여러분들이 수순을 잘 밟으셔야 되는데요. 가만히 이곳을 붙여가는 수까지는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셨을 거고요. 지금처럼 젖혀왔을 때가 중요합니다. 여러분 어떠한 수가 제일 먼저 떠오르시죠? 이렇게 빈삼각으로 받는 수가 떠오르실 텐데요. 이것은 젖혀서 패가 되기 때문에 실패가 되고요. 패 없이 살리는 수순이 여기 숨겨져 있습니다. 바로 어떠한 수입니까? 지금처럼 일선에 입구자를 두는 수가 좋은 수가 되는데요. 이곳으로 파울을 하게 되면 끊어서 여러분 어떻습니까? 깔끔하게 흑이 모두 연결이 되면서 살아서 성공이 되고요. 자, 그렇다면 지금 이곳을 연결해야 된다는 소리인데 가만히 이곳으로 두어서 여기에 집을 만드는 수순을 흑이 만들어낼 수 있어 이 모양의 정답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의 정답 상당히 어려웠던 그러한 수순이 정답이었는데요. 우선 첫 번째, 이곳으로 단수 치는 수 꼭 기억하시고요. 연결했을 때 여러분 여기서의 급소가 어딥니까? 바로 차렷하는 수. 여러분들 다시 한번 기억하시고요. 밀고 들어오면 붙인 다음에 젖혔을 때 여기서 어떠한 수가 있죠? 지금처럼 일선에 호구치는 이러한 묘수 수순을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면 실전에서 아주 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